누구세요?
저 옆집 사람인데요. 아까 넘어지면서 살짝 삐었나 봐요. 근데 집에 파스가 없어서. 혹시 파스 좀 있어요?
찾아봐야 되는데. 들어가서 기다리실래요? 좀 누추하긴 한데. 아, 여기 앉아서 좀 쉬세요.
집 구조가 완전 똑같다. 이 사탕 진짜 오랜만이다.
하나 드실래요?
그래도 돼요?
네.
감사합니다. 아! 사탕에 혀가 좀 베인 것 같아요.
네? 좀 볼게요. 입 좀 벌려주실래요? 진짜네. 피가 좀 나는 것 같아요. 찬물 좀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여기다가 드세요.
감사해요. 이렇게 갑자기 찾아온데도 도와주시고.